안녕하세요. 스위차 싸기닥 이2사입니다 오늘은 더뉴 K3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기아 더뉴 K3입니다. 2017년 식 2016년 10월 휴발유 오토 흰색에 11만 9천 킬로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뒤가타이 상태고요. 엔진 룸, 운전도 조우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11만 9천 킬로입니다. 운전도 조우석, 열선 시트, 조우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2채널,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K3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례입니다. 17년 형이고요 흰색에. 예, 엔진 미션 예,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수이차 살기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신명 판매와 성리로프고지공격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살기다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요 면 실시간 메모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선구 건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2로 수입차 싸게 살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렇게도 기아 더뉴 K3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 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보험 11만 9,399km입니다. 자기 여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이렇게 해서 더뉴 케이스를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싸사 국 자, 수입차 은신모델키로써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 K3 7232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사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도 자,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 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뉴 K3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